이번은 상승하는 영혼과 하강하는 영혼의 차이점을 얘기해 드릴게요. 어, 상승하는 영혼은 뭐냐 그러면요, 어, 육 단계, 아, 저기 육 차원 십이 단계부터 저기 인간 옷을 입는다 그랬죠. 그분들이 이제 육, 팔, 십, 십이 하면 이제 졸업하고 십사 차원에 머물고 그러는데, 그 단계가 상승하는 단계고, 하강하는 영혼은 뭐냐 그러면 그 십사 차원 물질세계 졸업하신 그 영혼분들하고, 그 다음에 그 십오 차원 이상 십팔 차원 이제 그쪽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하강하는 영혼이에요. 그, 그 차이점은 뭐냐 그러면, 어, 상승하는 영혼은 여기서 이제 김밥을 맛있게 먹는 것이고, 이제 하강하는 영혼은 여기서 이제 하늘에서 만든 그 김밥이 맛이 어떤가를 점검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상승하는 영혼들이 어, 물질 여행을 하면서 불편한 점이 뭔가, 또는 이제 개선 사항이 뭔가, 아니면은 그 의식을 이제 올려줘야 될 때 과학자로 와서 이제 문명을 발전시키고, 아니면 경제 발전을 해줘야 될 때 경제 일꾼으로 와서 경제 산업혁명을 일으켜주고, 또 아니면은 이제 의식을 이제 올려줘야 될 때는 이제 철학자나 그런 분들이 내려와서 여러분들의 이제 상승하는 영혼들 그 의식을 높여주는 게 보통 하강하는 영혼들의 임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하강하는 영혼들은 일명 선녀라 보시고, 어, 상승하는 영혼은 땅의 나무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것은 이제, 어, 서로가, 어, 상승하는 영혼은 하강하는 영혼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, 또 그 다음에 하강하는 영혼은 상승하는 영혼들의 그 발전을 위해서, 어, 또 연구하는 게, 어, 땅에서 펼친 게 맞나 안 맞나를 이제 체크하는 겁니다. 이게 상승하는 영혼하고 하강하는 영혼의 차이점입니다. 이상입니다.